언제나 늘 끊임없이 뉴스를 생산해내는 이스라엘과 그 이스라엘을 둘러싼 중동 여러 나라들의 상황들을 특히 다른 언론에서는 다루지 않는 그런 뉴스들을 집중적으로 분석해보는 이스라엘 투데이. 오늘도 역시 뉴스를 전해주시는 김소미 씨와 또 브래드티비의 중동 전문 분석위원이신 조현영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먼저 지난 한 주간 동안 이스라엘에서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간추린 뉴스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한 주간 이스라엘과 중동 소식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이스라엘 정부가 군복무를 마친 젊은이들에게 학자금의 칠십오 퍼센트를 보조해주는 법안을 진통 끝에 통과시켰습니다. 크네셋이 이스라엘 군 장학금 법안을 찬성 쉰다섯 표, 반대 여섯 표로 가결 처리함에 따라 앞으로 군 복무자들은 전역 후 대학 수업료의 칠십오 퍼센트를 장학금으로 받게 됐습니다. 오월 이십오일 뉴욕타임즈는 오월 이십이일 총격에 사망한 이란 혁명수비대 대령의 암살 배후에 이스라엘이 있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익명의 소식통은 이스라엘이 이번 피격 사건의 배후인 것을 미국에 시인했다고 밝혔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미국이 서안지구 제닌에서 발생한 알자지라 기자 총격 사망 사건과 관련해 이스라엘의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토니 블링컨 미 국무장관은 이날 야이르 라피드 외무장관과의 회담에서 알자지라 기자 사망과 관련한 조사를 벌여 완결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오월 이십구일 예루살렘의 날을 기념하는 깃발 행진 행사 중 이스라엘 우익 세력과 팔레스타인 주민들 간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무슬림 쿼터로 진입하는 다마스쿠스 광장과 동예루살렘 인근 셰이크 자라에서 벌어진 폭력 충돌로 인해 총 스물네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예루살렘의 날은 이스라엘이 천구백육십칠 년 육일 전쟁에서 승리해 동예루살렘을 장악한 것을 기념하는 행사이며 매년 이스라엘 우파와 팔레스타인 주민 간 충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예상했듯이 지난 일요일 날 예루살렘에서는 한바탕 소요가 있었네요. 오늘 다루게 될 첫 번째 이슈가 어떤 건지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립정부 해체의 단초로 작용할 뻔했던 전역장병 장학금 지원법이 진통 끝에 통과됐습니다. 최초 법안은 정부가 가정 형편이 어려운 청년을 지원하고 군 복무 이후 이들의 고등교육을 보장해주기 위해 학비의 육십칠 퍼센트를 보조해주는 것으로 발의됐습니다. 그러나 베냐민 네타냐후 전 총리가 이끄는 보수 야권의 리쿠드당이 육십칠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 전액을 지원해야 한다며 반대 의사를 표했습니다. 정부의 육십칠 퍼센트 지원안과 리쿠드당의 백 퍼센트 전액 지원안이 첨예하게 맞서는 가운데 이날 간츠 국방장관이 제시한 칠십오 퍼센트 지원 타협안이 받아들여지면서 끝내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위기 속에 있는 연립정부는 해체 고비를 또 한 차례 넘겼지만 전문가들은 연정 해체 위험은 여전히 남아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우선 이번에 통과된 전역장병 장학금 지원법에 대해서 좀 자세히 소개해 주시죠. 전역장병 장학금 얼마나 언제까지 지원해 준다는 겁니까?
이번 법제화를 통해서 팔 학기 기준 어, 기존 삼분의 이에서 칠십오 퍼센트로 상향되는 지원 방식이라고 현지 언론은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학금 지원에 대해서 베냐민 네타냐후 전 총리죠. 지금 이제 야당 당수로 있는 베냐민 네타냐후는 백 퍼센트 지원을 해주자 이렇게 주장을 했고, 정부 여당인 그 베네트 정부에서는 아니다, 육십칠 퍼센트만 지원해주자 이렇게 서로 의견이 엇갈렸는데, 어, 정부가 육십칠 퍼센트만 지원해주겠다라는 건 아무래도 예산 문제겠죠.
물론 이제 예산 문제도 있죠. 왜냐하면 다른 정파들한테 나눠줘야 될 예산이 자원은 한정돼 있으니까. 근데 연정 관계자에 따르면요, 그 육십칠 퍼센트의 그 나름 당위성이 뭐냐면 군 전역자의 학업 책임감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무료로 계속하면은 이제 장기 이제 학사가 될 수 있고 사 년 안에 졸업 못하면은 이제 국가 예산은 이제 늘어나니까 의도적으로 약간 매칭 펀드식으로 책임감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육십칠 퍼센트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칠십오 퍼센트만 주기로 이제 합의가 됐어요. 이번 법안 통과로 인해서 군인들이나 군인들의 가족들 왜 칠십오 퍼센트냐 하고 아쉬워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뭐 이 정도만 줘도 좋다라고 만족해하고 있습니까?
뭐 각양각색인데요. 그 법안 통과되기 직전만 하더라도 이제 한 크게 한, 크게 한 세 가지 부류로 나타나고 있는데요. 법안 찬성론자들은 이번 법안이 좌우 논쟁이 아니다. 그러므로 장병 권익을 위해서 호소한 반면에 이 법을 반대하는 같은 전역자 군 장병들은 우리는 테러를 지지하는 연정으로부터 학자금을 지원받고 싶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또 일부 트위터상에서는 우리는 국가를 위해서 백 퍼센트 모든 걸 내놨는데 지원도 백 퍼센트 해달라.
허허, 이런.
그러니까 막 혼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이 법안이 통과되자마자 네타냐후하고 이제 사진 찍고 뭐 등등 정치적 퍼포먼스는 이제 아무래도 좀 얻은 것 같아요. 리쿠드당 쪽에서.
그러니까 어, 나는 국가를 위해서 백 퍼센트 다 바쳤는데 국가는 왜 나한테 백 퍼센트 지원을 안 해주냐. 굉장히 그 인상 깊은 말이네요.
예, 예.
근데 결국은 이렇게 칠십오 퍼센트로 타협이 됐는데 만약에 이 법안이 이번에 통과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 정부 여가, 연정은.
리쿠드당 그 야권 입장에서는 이번 법안 부결 계기로 연정 해체를 명분을 사-, 활용하자는 분위기가 대세였거든요. 근데 이제 극적으로 이제, 이제 고비를 넘긴 셈이죠. 다들 이걸 이제 연정 해체의 하나의 분수령으로 봤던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 법안을 통과시킴으로써 이제 연정이 이제 수권 능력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그 시금석이거든요. 고로 야권은 이거를 부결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했는데, 뭐 결론적으로는 네타냐후의 그 막판 그 정치적 승부수를 통해서 여기서 너무 우리가 반대만 하면 좀 우리가 몰린다 해가지고 극적 칠십오 퍼센트로 타협안을 받아들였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연정 해체 위험이 계속 남아 있다는 얘기는 왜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앞서 언급한 것처럼요, 이게 가장 이제 국민들한테 인기가 좋은 법안들이 있어요. 대표적으로 군 그 장학금 제도인데요. 이 법안이 강행이 밝혀지자 물론 야권은 이제 이걸 회파하기 위해서 방해를 했겠지만은 연정 내에도 이제 메레츠당 소속의 조합이 의원, 그 다음에 기존에 탈당했던 실만 야미나 의원, 그 다음에 라암 정파 등이 반대 의사를 표시하면서 이제 긴장이 고조됐는데요. 연정이 취약하다 보니 연정 해체 위협을 빌미로 각 정파의 특혜 및 전리품이 챙기는 구조로 이제 변질이 됐습니다. 또 요거 처리해준 대가로 우리한테 뭐 해줄 수 있어, 막 이런 게 딜이 오갔던 것 같아요. 근데 막판에 반대를 해가지고 어 이게 통과가 쉽지가 않았던 형국인데 이제 간츠 국방장관이 타협안을 내놓으면서 어떻게 보면 야권이 지지해서 이게 통과가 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베네트 총리의 측근 인사들이 총리 안보수석도 사의를 표명하고 또 총리의 비서실장도 표명했다, 이렇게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이거 왜 이러는 겁니까? 그 총리에 대한 어떤 그 불신임입니까? 아니면 정, 총리의 정책에 대한 불만 때문에 그러는 겁니까?
표면적으로는 이제 그 비서실장과 안보수석의 불협화음이 오저, 오랫동안 이렇게 축적이 되어 왔다 그래요. 그래서 터질 게 터졌다고 이제 일부에선 관측하고 있는데요. 그 내용이 뭐냐 보니까 안보수석이 자기 업무 분장이 외교안보 영역에만 있으면 되는데 국내 정치 현안인 실만 의원 사태 위기관리, 코로나 위기 대응 등의 업무 분장에 개입하면서 비서실장과 건건이 충돌했다고 그래요. 근데 상급자는 비, 비서실장 아닙니까?
어.
근데 여기서 이제 파열음이 나왔고, 본질적으로는 뭐냐면 이게 이념 갈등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그 노선 갈등이죠. 야미나 정당은 이제 전통적으로 이제 민족주의 노선 약간 보수적인 성향인데 안보수석이 베네트 총리가 보수에서 이제 중도 centrist로 오기를 좀 갈망하고 이렇게 설득을 끌어당겼다고 합니다. 이 부분에서 이제 비서실장이랑 대립을 했는데 간츠비 비서실장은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베네트의 오른팔이죠. 오랫동안 같이 정치 영역을 해왔고 그리고 또 연정 협상도 주도해 왔는데 이 골치 아픈 게 뭐냐면 야미나당 당내 강경파를 아우르면서 동시에 이제 좌편향 연정과 이념적 균형자 역할을 하는 게 비서실장이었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 계속 메이어 수석과 가-, 잦은 마찰이 있어가지고 이제 이념적인 노선으로 이제 해체가 된 것이죠. 그리고 야미나당 정당 같은 게 우리로 치면 이제 약간 민족주의 노선, 공화주의 노선인데 좀 강경 보수 쪽이 많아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표밭이나 유권 지지층이 어, 유대인 정착촌 주민을 대변하는 정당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어떤 네게브나 라암 정파나 아랍 지역의 지원군이 많이 가면 이제 야미나 정당 의원들이 이제 막 걸기를 하죠. 근데 이들을 또 약간 중재하면서 양쪽을 조율을 맞추는 게 이제 비서실장의 역할인데 안보수석이 자꾸 끼어들어가지고 이제 일을 망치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갈등이 폭발해서 먼저 이제 사퇴를 하고 안보수석이 그다음에 최근에 이제 실장도 이제 옷을 벗는다고 얘기를 하, 하고 있습니다.
베네트 이 정부가 출범한 이후 지금까지 뭐 어제 오늘 얘기는 아니지만 계속 이 연정 유지가 좀 불안불안한 그런 상황인 것 같은데, 베네트 정부가 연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분명히 노선이 다른 정당까지도 끌어안다 보니까, 그리고 그 노선이 다른 정당에 심지어는 특혜까지 주고 있다, 이런 불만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랍 정당, 라암 정당을 향해서 하는 것 같은데, 베네트 정부가, 베네트 총리가 라암 정당한테 특별히 무슨 뭐 특혜를 주는 게 있습니까?
오월 초에 이제 이팔 갈등이 치열했지 않습니까? 성전산에서. 그 시기에 이제 아바스, 그러니까 라움 정파 수장이 일시적으로 연정 지지를 유예한다고 삼 주 동안 빠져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복귀 조건으로 뭘 내걸었냐면 베네트 라피드 내각이 네게브 지역 불법 시설물 철거 및 벌금을 면제하는 법안을 당근으로 내놨죠. 그 조건으로 다시 이제 연정 지지로 돌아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각 정파의 이제 정치적 이해관계나 그 민원 사항을 해결해 주면서 그 다음에 연정을 겨우겨우 유지하는 방식으로 하는데요. 그 내용이 뭐냐면 이제 칠백오십 피트 규모의 시설물에 대한 행정처분 철, 원래 철거를 해야 되거든요. 도시계획상. 근데 그거를 그냥 유예하는 거죠. 이제 면제를 주는 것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제 야권은 당연히 반발을 하고요. 리쿠당 대변인 성명을 통해서 불법 건축물을 허가하는 것은 네게브 지역 포기 선언의 완결판이라고 맹비난을 했습니다. 음. 또 네타냐후 전 총리도 그러니까 라암 정파가 어떤 중요한 정치적 행보나 의사결정을 할 때는 슈라위원회, 그 이슬람 단체거든요. 그쪽에 이제 의사결정을 받아서 이제 움직이는 행보를 보이고 있었나 봐요. 이스라엘 국토 전체가 슈라위원회에 위원회에 의해서 염가로 팔려나가고 있다. 약간, 약간 팔아먹기라고 이제 매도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그 이스라엘에서 여론조사를 했는데 이스라엘 국민들의 칠십 퍼센트가 베네트 연정에 라암 정당, 아랍 정당이 좀 끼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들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라암 정당이 지금 뭐 외교, 국내, 안보 현안 모든 거에 다 개입하고 있어요. 캐스팅 보트를 가지고 엄청난, 그래서 심지어는 약간 보수 우파 매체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사실상 외무장관이라고 얘기합니다.
아이고, 이런.
왜냐하면 성전산 관련된 모든 이런 것까지 조율하고 나서니까. 그, 그리고 또 지난 십구일 날 이제 연정 탈퇴 선언을 한 메레츠당의 조합이 의원도 삼 일 만에 복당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분은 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그러니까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전리품 챙기는 거죠.
아하.
아니, 그러니까 이 연, 연정이 이제 장기적으로 불안하니까 뭐 이게 몽니 부리고 나왔다가 이제 조건 받고 다시 들어오는데 그 조건이 뭐냐면 아랍계 자치지구에다가 수억 셰켈의 규모의 이제 지원 예산을 받아내는 조건으로 라피드 장관하고 이제 합의하고 들어온 거예요. 삼 일 만에. 그러니까 완전 뭐, 그러니까 뇌물 특혜가 이제 난무하는 거죠. 연정을 지-, 유지하려다 보니까.
결국은 언제까지 가느냐, 좀 위태위태, 그거 언제까지 가느냐만 남아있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양쪽은 지금 그러니까 명분 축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서로. 리쿠드당 같은 경우도 너무 몰아붙이면은 이제 야권이 발목만 잡는다라는 소리 듣기 싫으니까 이제 요번 같이 그러니까 머리를 잘 쓴 거죠, 양쪽이. 그러니까 전 국민이 좋아하는 이제 군장, 군 장학금법 이런 걸 통과시키면서 거부를 못하게끔 그렇게 하면서 동시에 이제 쪽 야권 네타냐후가 이끄는 야권도 너무 반대 안 하고 속도 조절을 해가면서 명분 축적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뭐 연말 예산 정국으로 딱 빌드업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조현영 님도 그런 걸 다 수를 읽고 있으니 이스라엘 국민들도 다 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론조사가 칠십 퍼센트가 나오는 것이죠. <laughs> 라암 정파에 대한 걸 다 알고 있다는 얘기죠. 또 저, 저, 멀리 있는 저희 눈에도 보이는데.
음. 두 번째 이슈 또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오월 이십이일 오후 네 시경 이란의 수도 테헤란의 도심에서 이란 혁명수비대 쿠드스군의 대령이 암살을 당했습니다. 사이드 호아이 이란 혁명수비대 대령은 테헤란 동부 도심에서 오토바이를 탄 괴한의 총격을 받아 숨졌는데요. 이란은 공식적으로 이스라엘을 암살 배후로 지칭하지는 않았지만 미국과 이스라엘을 간접적으로 지칭하면서 사망한 대령의 복수를 다짐하는 담화를 발표했습니다. 사건 발생 삼 일 뒤 뉴욕타임즈는 소식통을 인용해 이스라엘이 이번 암살의 배후이며 암살 실행 후 미국 관리들에게 관련 정보를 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현지 매체는 암살된 호아이 대령이 해외에서 이스라엘 국적자와 외교관을 대상으로 테러, 암살, 납치 등의 공작을 주도한 인물이라고 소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이란의 핵개발의 아버지라고 하는 모센 파크리자데가 암살을 당한 이후 이번에 또 이란의 혁명수비대 대령 아, 사이드 호아에이라는 사람이 또 암살을 당했어요. 사이드 호아에이, 어떤 인물이고 어떻게 암살당한 겁니까?
예, 그 이란 반체제 매체 이란 인터내셔널에 따라서 이제 이 사람의 행적이 쭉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호아에이 대령은 이제 아이알지씨 쿠르드스군 소속인데, 뭐 여러 차례 방송에서 언급했듯이 쿠르드스군은 이제 해외 이제 이란 대리 세력과 특수작전을 수행하는 부대 정예군 소속인데요. 호아에이 대령이 해외에서 했던 이제 미션이 뭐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국적자와 외교관을 대상으로 테러, 암살, 납치를 등의 공작을 주도한 인물이고요. 그 방법론은 어떻게 되냐면 현지에서 마약상 조직폭력배 범죄자를 포섭해서 이제 이스라엘에 대한 그 요인에 대한 이제 납치, 암살 이런 걸 모의 주도 계획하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활동 반경 어디냐? 터키, 케냐, 콜롬비아, 키, 키프로스 등 대륙을 가리지 않고 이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떻게 죽었냐면 그 인근 그 아이알지씨들이 같이 살고 있는 테헤란 그 도시에서 엘스트리, 엘멈 스트리트라는 동네에서 오토바이를 탄 괴한들한테 총알을 맞아서 죽었는데 다섯 발 맞고 사-, 사망했다고 현지 언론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오월 구일 날 그 이스라엘에서 나온 보도에 따르면 최근 들어서 이스라엘에서 자주 일어나는 이 테러에 대한 대비책으로 어, 해외에 있는 하마스 요인들에 대한 암살 작전을 준비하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었거든요. 요번에 그 저 암살당한 호아에이 대령의 죽음도 그 작전의 연장선상이라고 봐도 되는 겁니까?
그렇죠. 왜냐하면 이렇게 호아에이 대령 같은 경우는 이제 계급을 보면 대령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그 영관급 장교인데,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이렇게 high value target이냐라고 하는데, 이제 말씀드렸던 이제 주로 이스라엘에 대한 이제 대인 요인 암살을 기획했던 사람이고, 최근 보도 해외 공작, 액티, 그러니까 해, 최근 보도가 누적되는 걸 보면은 그 해외 공작 활동이 좀 증가했어요. 감독님께서 언급하신 것처럼 이제 오월 초에는 모사드가 이란과 유럽에서 이란 스파이를 검거한 걸 밝혔고요. 그다음에 이란의 핵무기 장소도 공개하고 이란에 대한 여러 가지 작전들을 막 지금 막 그 언론을 통해서 이렇게 공개하고 있고, 이란 역시 이란의 그 어떻게 보면 더블 플레이라고 하죠. 미국과는 이제 서방하고 핵협상을 하는 척하지만 뒤로는 핵무기를 개발하고 아이에이이에이 서버 해킹하고 있다는 것까지도 이제 이스라엘이 밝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이런 행보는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느냐라고 본다면, 이제 여러 기사를 이제 분석해 보면 이란 핵시설 타격을 위한 명분 쌓기다. 이렇게 이란이 위협적이고 위험하다라는 걸 이제 공작을 통해서 계속 이제 밝혀나가는 것이죠. 이제 끊임없이 알리는 일종의 홍보 노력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 명분 쌓기다라는 얘기도 결국은 이제 여러 가지 정황상 이번 이제 암살 사건 같은 경우도 그 일이 이스라엘에 의해서 이제 진행됐다, 이렇게 이스라엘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이게 결정적인 증거가 나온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건을 미국이 이번 사건의 그 배후에는 이스라엘이 있다, 이렇게 공식적으로 주장을 했어요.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이런 일에 대해서 사실은 시인도 부정도 하지 않는, 엔씨엔디 요런 입장을 취해 왔는데 왜 미국이 이렇게 그냥 초를 치면서 이번 건은 이스라엘이 한 거다 이렇게 그냥 공식적으로 발표를 한 그 배경은 뭘까요?
그러니까 이 매체가 이제 뉴욕타임스 엔와이티인데, 그러니까 통상적으로인 관례로 이스라엘은 미국과 정보 공유 및 사전 통보를 합니다. 그리고 주재국에 이제 정보 공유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게 언론에 유출되는 경우는 있는데, 요번에 미국 언론이 유출한 것이 이제 관전 포인트가 이제 이스라엘 양해 하에 이루어졌느냐.
아, 아, 양해가 이루어졌느냐?
예, 정보 공유는 하는데 이걸 유출을 할까 말까에 대해서는 양국 정보부가 어느 정도 합의가 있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중요한 정보인데 우리나라도 이제 미국이 우리에 대한 대북 정보를 줬는데 우리가 그냥 언론에 공개해버리면 그럼 적한테 이롭게 하는 거니까 이런 복잡한 문제들이 있거든요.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좀 약간 불투명합니다. 그리고 마치 이스라엘은 아, 우리는 알리기 싫었는데 쟤네, 쟤네가 이제 공개했다 하면서 약간 핑계 빠져나갈 수 있는 그 추구 전략도 생기고, 그래서 이거는 하나의 뭐 여론 플레이인지 아니면 진짜 좀 뭐가 조율이 안 돼서 나온 건지는 아직까지는 이제 단언하기는 좀 힘듭니다.
저는 그래서 그 최근 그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하고 이스라엘하고 거리가 조금 생기면서 어, 그래서 이렇게 그 유출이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이번 사건으로 인해서 이란의 라이시 대통령이 이스라엘이라고 이렇게 딱히 그 특정 짓지는 않았지만 반드시 보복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어떤 식으로 보복을 하겠다라는 거죠?
뭐 이란을 보복할 수 있는 수단은 많죠. 이제 대표적으로 대리 세력인 헤즈볼라하고 하마스를 활용해서 또 압력을 행사할 수 있고, 지금 성전산에 지금 여러 가지 이제 entanglement가 있지 않습니까? 얽힌 사례들이 있는데 그걸 또 정치 선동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 중동 내 이스라엘의 그 전략 시설 거점들이 있지 않습니까? 뭐 그거에 대한 시설 타격도 있을 수 있고, 지고 뭐 등등 그런 거를 더 강화시키지 않을까 좀 예상이 됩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스코어를 보면 스코어라고 <laughs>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 어, 이란만 이렇게 일방적으로 이스라엘한테 계속 당하는 것 같아요. 막 암살당하고 터지고 오히려 이스라엘은 그런 쪽으로는 공격을 안 받는 것 같고 스코어를 어떻게 보세요?
이런 해외 공작 파트에서는 이스라엘 승리인데, 음. 이란은 이제 대놓고 오픈 소스로 공격을 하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성전산 그것 이런 대립, 다 팔레스타인 이런 대립도 뿌리를 캐고 올라가다 보면 다 이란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글쎄요, 이게 음, 자국민이 가장 위협받는 건 이스라엘 쪽이라고 봐야겠죠.
자, 이제 세 번째 이슈 또 알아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천연가스를 이집트를 경유해 유럽으로 공급하는 천연가스 공급 협정이 체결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현지 매체는 이스라엘 이집트 유럽 천연가스 공급 협정이 빠르면 올 여름에 성사돼 이번 겨울철부터는 이스라엘의 천연가스가 유럽으로 공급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협정 체결이 급진전된 배경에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장기화로 인해 급등하는 유가와 이유의 에너지 다변화 정책이 있었다고 현지 매체는 설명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은 이백억 입방미터의 가스를 시추하고 있으며 향후 몇 년 안에 그 수를 두 배로 늘릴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이의 전쟁으로 인해서 예상치도 않은 일들이 이스라엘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러시아가 유럽을 향해서 공급받던 그 천연가스를 중단하겠다고 하니까 그 대안으로 유럽이 이스라엘의 천연가스를 이제 공급을 받겠다 이런 건데, 이스라엘의 천연가스를 어떻게 유럽에 공급하겠다라는 건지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지금 그럴 만한 인프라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까?
장기 프로젝트로 뭐 송유관 연결 이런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시설을 이제 확, 이제 확대한다는 건데, 현재 이스라엘과 이집트 사이의 송유관을 통해서 천연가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현재에도. 근데 이거를 이제 물량을 늘릴 것이고, 그리고 이집트로 공급된 천연가스를 이제 과거에 이스라엘이 설비 투자를 한 그 액화 시설이 있거든요. 엘엔지 선박으로. 액화 시설을 통해서 액화 상태로 엘엔지 선박으로 이제 유럽으로 인도하는 방식이 가장 효율적이다라고 이제 판단하고 있습니다.
차라리 그게 속이 편하겠네요. 저 북쪽으로 레바논이나 시리아 쪽을 통해서 터키 거쳐서 이렇게 가다 보면은 여러 나라를 거쳐야 되니까.
분쟁 지역이죠.
분쟁, 아. 근데 러시아의 천연가스를 대체할 만큼 이스라엘의 그 천연가스가 많이 있다는 거죠. 얼마나 되길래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까?
현재 한 이백억 입방미터의 가스를 시추하고 있으며, 이거는 이제 수년 안에 설비만 완비가 되면은 두세 배로 늘릴 수 있다고 현지 매체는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천십팔 년도에 그 브래드 브리핑이라는 프로그램에서 대박난 이스라엘, 어, 그러면서 이제 이스라엘 앞바다에서 그 발견된 천연가스 유전 뭐 이런 것들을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유럽 국가들 그 러시아 때문에 천연가스 공급 못 받는 게 아닌가 이렇게 걱정들을 많이 했을 텐데 그나마 다행일 것 같습니다. 유럽들 다 환영하고 있겠죠?
러시아에 대한 이제 제재가 있지 않습니까? 이제 우크라이나 침공 때문에. 그래서 금수 조치로 인해서 어차피 러시아 거는 이제 받기가 힘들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대체 공급처로 찾아야 되는데 이제 이스라엘이 물망에 올랐죠. 이거를 정확하게 현 에너지 장관도 상황을 직시하고 이유 측에 단발성 계약, 전쟁 끝나, 전쟁 때문에 이제 위기관리 차원에서의 단발성 계약은 안 된다. 장기 계약 체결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베이스로 이제 이번 여름까지 이제 그 체결이 협상이 마무리될 것으로 보고 이제 연말까지 공급하는 걸로 해서 지금 속도전을 내고 있습니다.
요번에 그 전쟁 때문에 핀란드하고 스위스, 노르웨이 이렇게 중립국가를 이렇게 유지했던 유럽 여러 나라들도 요번에 나토 가입을 아주 본격적으로 할 만큼 러시아에 대해서 아주 환멸을 느낀 것 같은데, 이렇게 이제 이스라엘의 가스를 받게 되면 유럽 국가들도 이스라엘을 반대하거나 반유대주의 이제 좀 많이 줄어들겠죠?
이스라엘의 입지가 더 강화되죠.
어허.
이스라엘 입지가 굉장히 강화. 솔직히 중동의 전략적 가치라는 게 원유 아닙니까? 근데 그 원유가 기존 이제 호르무즈를 통해서 그 길목에서 항상 사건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이제 통행, 뭐 잡, 나포하고. 근데 이 중심축이 이제 지, 동지중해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앞바다로 이동이 되니까 이 분쟁 지역을 거칠 필요가 없어서 동쪽에서 그냥 바로 공급받을 수 있으므로 지정학적 지렛대로 활용할 수 있고 이제 다양한 이제 변수들이 나오죠.
호르무즈 해협 때문에 미국의 항공모함도 거기 가고 그런 거 아니에요.
오함대가 거기 정박하고 있죠, 그냥.
근데 이제 그 이집트에서 바로 유럽으로 갈 거면은 이제 그런 위험을 감수할 필요도 없고. 그런데 지금 그, 어, 이스라엘이 천연가스를 가져가겠다 이렇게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된 것들이 어떻게 보면은, 어, 지금 베네트 정부가 아니라 이전 정부인 베냐민 네타냐후 시절에 그 주변 국가와 야당의 그 반대를 무릅쓰고 끝까지 그 이뤄낸 업적인데 지금 이거를 베네트 정부가 혜택을 누리고 있어요.
그 지난 정권 그 네타냐후 총리 재임 시에 이제 그 에너지부 장관이 포인트맨으로 이제 분투를 했죠. 그래서 유발 스타이나이츠 장관인데 그 역사를 들여다보니까 좀 치열했더라고요. 왜냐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레바논과 터키하고 이제 이 경제권 수역이잖아요. 해상 그 경계선 가지고 좀 분쟁이 많았거든요. 그 누구 땅이냐에 따라서 이게, 왜냐면 이게 북쪽에 있는 유전, 그 해저 유전 같은 경우는 레바논하고도 문제가 되고 또 키프로스, 북키프로스는 약간 친터키인데 이게 터키하고도 또 지정학적 이해관계가 맞춰서 반대가 있었는데 이 두 가지를 뚫고선 이제 관할권 싸움에서 이겨낸 거죠. 이제 이스라엘 쉽게 얘기해서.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OPEC의 에너지 독과점 체계가 이제 빠개지는 구도거든요. 그동안 그러니까 일종의 보도 짜고 자기네끼리 스크럼 짜가지고 독과점 이제 에너지 몇 개 뭐 증산 한 해 만에 이랬는데 이제는 대체 수단이 생기니까 경쟁 구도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게 그거를 요런 이제 에너지 정책 같은 거는요, 이게 굉장히 복잡해요. 그냥 유전만 있다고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 가지고 이제 국제 그 이익관계를 어떻게 설정을 할 건지, 생산 능력 뭐 활로, 판로 개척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제 국가 지도자의 정치적 리더십이 제일 중요해요. 왜냐하면 결국에 이해관계에 충돌하는 사람들하고 이게 교류 협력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요번 건으로 음, 터키하고 레바논하고 약간 척졌지만은 이집트하고도 척질 뻔했거든요. 같이 이제 그 동지중해를 같이 이제 나눠 먹고 있으니까 그 지역이 비슷한데 오히려 척지기보다는 이 외교력이 이런 건데 네타냐후 총리가 이집트하고 이제 교류 협력을 했어요. 송유관을 해가지고 같이 쓰자. 대신에 그 액화 설비 시설도 이, 이 유발 장관이 들어가가지고 이제 액화 시설도 이제 만들어준 거거든요. 이집트에다가 액화 시설 해가지고 같이 쓰자, 같이 팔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성공 모델로 하나로 이제 등지되고, 등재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집트가 이스라엘하고 좀 관계가 서먹서먹해지면은 또 자기네들이 그 밸브를 붙잡고 또 협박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만약이라는 거 항상 존재하죠. 그렇지만 이제 이스라엘 이익하고 이집트 이익하고 같은 방향으로 가면은 굳이 그렇게 헤어질 필요는 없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이제 이집트하고는 이제 긴밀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에너지 시장의 관점에서는. 경유해야 되니까 뭐 자릿세도 받을 것이고 어떻게 보면 이집트가 허브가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서로 이제 윈윈하는 거니까 윈윈하는 구도를 짜는 게 이제 외교적 전략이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러시아가 이 천연가스를 무기로 해서 유럽에 압박을 가하려고 했는데 그 대안이 이제 이스라엘이 돼버렸어요. 그렇게 되면 러시아 입장에서는 이스라엘이 좀 못마땅하고 더 나아가서 이게 눈에 가시가 되고 이스라엘하고 러시아하고 관계가 굉장히 또 어색해지는 거 아닙니까?
이 유전에 관해서는 굳이 이렇게 표현하기 뭐하겠지만은 이제 이스라엘이 갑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이스라엘 갑인 게 왜냐하면 최초 유전이 발견됐을 때도 러시아랑 바로 이제 협약을 맺었거든요. 러시아가 와가지고 이제 채굴권을 약간 양도했어요, 이스라엘이. 그 친구를 만든 거죠. 레바논하고 터키 같이 이게 좀 대화 안 되는 사람들하고는 싸우겠지만은 공동 채굴 하자. 그래서 니네가 가서 채굴해서 가서 니네 유럽에 팔아라. 이렇게 해버리면 윈윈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주도권은 이스라엘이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크게 여기에 대해서 뭐 이렇게 방해하거나 그럴 수 있는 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로 그 새롭게 드러나는 새로운 어떤 국제 질서 지형이 또 형성되는 것 같습니다. 계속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